국민들의 애창곡 수십 년 동안 노래방에서 인기 1위를 달리고 있는 노래방 전설들을 모셨습니다. 이분들의 노래가 노래방에서 얼마나 사랑을 받고 인기가 있었는지 자기가 자기 입으로 <laughs> 나 이런 사람이야 전설임을 인증하는 셀프 프로필 시간입니다.
네, 내가 노래방이 이 전설인 이유를 한 분씩 간략하게 어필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술잔을 부딪히며 찬찬찬.
먼저 편승엽 씨부터.
술 한잔하면 생각나는 노래, 애주가들의 주제가 찬찬찬을 모르면 노래방에 가지 말라는 이야기가 있을 정도로 노래방에서 한인기하는 찬찬찬의 전설, 자, 편승엽입니다.
예, 와, 찬찬찬의 전설. 와.
사랑을 느끼면서 다가서 나를 향해 웃음을 던지면서 술잔을 부딪히며 찬찬찬 주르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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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밤새워 내리는 빗물.
대한민국 여성들의 마음을 후벼 파며 수십 년 동안 주부들의 마음을 흔들었던 노래. 자, 이 시대의 마지막 연가, 우리 시대의 영원한 연가, 립스틱 짙게 바르고의 <laughs> 임주리입니다. 마지막 선물 잊어주리라. 립스틱 짙게 바르고 별이 지고 이 밤도 가고 나면 내 정녕 당신 잊어주리라.
과장님에게 사랑받는 곡, 부장님에게 칭찬받는 곡, 스트레스와 피로에 지친 직장인들의 애국가입니다. 무조건의 짠짠 전설 자오가 황진이 빵빵 노래방 애창곡을 다수 보유하고 있는 노래방의 전설 박상철입니다.
예.
이야,
태평양을 건너 대서양을 건너 인도양을 건너서라도 당신이 부르면 달려갈 거야. 무조건 무조건이야. 짜짜라 짜라 짜라 나는 전설이다.
야. 와.
박상철 씨는 무슨 저 선거 유세하는 것처럼 노래 몇 곡 있다고 선배들 앞에 자랑질 하네요.
그러니까. 응.
연차로 보면 제가 도저히 안 돼서
응.
어허.
다수의 곡으로 이렇게 같이 옆에 이렇게 붙어가려고
그렇지. 양으로.
아, 그렇군요.
했습니다.
저는 친한 가수 중에 홍진영 씨가 있어요. 그냥 노래방에 가서 노래를 부르면 정말 행사처럼 해줍니다.
네.
열심히.
똑같이 해줘요. 혹시 세 분들도 그러시?
본인 노래 부르세요?
본인 노래. 노래방 가면.
잘 불러야 되잖아요. 다, 예, 부담이 있어요.
부담감이 있죠.
그러니까
그리고 마지막에 점수가 나오잖아.
잘해야 본전이야, 그러니까 잘해야.
잘해야 본전이란 말이에요.
잘해야 본전.
게 또 있네요.
그러니까 어릴 때는 잠을 못 자도 잘 되지요. 빈속에도 잘 되지요. 술을 먹어도 잘 되는데 지금은 이제 빈속에도 안 되지요.
예, 예. 아무래도 안 되지.
잠 못 자도 안 되지. 술 먹어도 안 되지.
예.
안 되는 이유가 너무 많은 거야, 이제.
지금은 이제 많이 이제 연식이 됐다는 얘기죠. 다들 잘하시니까 부르시면 점수들은 다들 막 90점 이상들.
근데
박자하고도 굉장히 관련이 많은 것 같아요. 노래 만들 때는 정박자로 만들잖아요.
정박.
네.
내가 필요할 때. 근데 저 같은 경우 노래 부를 때 이제 싱코페이션 딱 써가지고 엇박자로 가죠. 내가 필요할 때. 이거 계속 박자 틀리는 거예요.
아, 그럼 안 돼. 그럼 안 돼. 그럼 안 나와, 안 나와.
아마 선배님도 그럴 거예요, 아마.
그러면 몇 점 나와요? 그럼 몇 점 나와요? 내가 필요할 때 그거.
60, 70점.
그렇지, 맞아.
임주리 씨는 몇 점?
76점.
예?
76점.
76점.
우리도 한 90점 나오는데 우리 소리를 질러서 그렇구나, 그냥.
그렇지, 소리 지르는 거야.
소리 질러.
아니, 근데 저 아는 사람 어떤 사람은 노래 시키면 노래를 안 하고 꼭 화장실을 들어가요.
네. 아, 그런 분들이 있어.
예. 화장실을 들어갔다가 이제 노래 시작할 때쯤 나오는데 머리에다가 휴지를 잔뜩 둘러가지고
네. 네,
재밌게 하려고.
무슨 뇌수술하고 나온 것처럼 그러고 또 아니면 목에다가 막 이렇게 휴지로.
그렇지. 맞아, 맞아. 그게 뭐냐, 상해형사쇼라고.
예.
그게 바로 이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병 구경 이렇게 달고 귀에다가 이렇게 이거 뭐 이렇게 담배 꽂고 소화기 같은 거 있잖아요.
병뚜껑 눈에다 달고.
그걸 카메라라고 그러고 막 자기가 또 찍고.
네.
아유.
어떤 분은 제가 이제 큰 노래방에 그 막 놀다 보니까 뭐 휴지 들고 막 던지는 분도 있고 뭐 막 이렇게 하더니까 그 이거 조명인데 고기 매달려가지고
아,
그러니까 무너져가지고
그게 이보고 씨구나.
아니, 저거 말고 옛날 최영만 씨. 최영만 씨가 그 노래하면 꼭 박쥐처럼 거기 매달려가지고 딩딩딩. 들고 노는 게 있어.
야, 쇼를 해, 쇼. 아, 예.
아니 밑에서 불안해 죽겠다니까 이거 떨어지면 어떡해요. 네.
아, 그게 너무 그렇지.
뭐 꼴불견까지는 아니지만 아무튼 재미는 있어요, 사실.
재미는 있는데, 예.
근데 꼭 그 짓을 하니까.
우리는 가장 꼴불견이 노래 한참 부르고 있는데 지 노래 예약한다면서 누르다가 정지 걸는 그 예약이 아니라 정지 넣어가지고 노래가 또 끊기잖아.
네. 맞아, 맞아.
맞아.
그냥
아, 뭐야.
그런 일이 맞아.
맞아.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맞아요.
막 열심히 부르는데.
맞아요.
이런 경우도 있더라고요.
어.
무슨 노래가 나오든 그냥 브루스만 자꾸 늘어지는 거예요. 막 신나게 막 노래 부르는데 찬찬찬 그러나 멈출 수 없다는 그 말, 사랑을 할 수 없다는 계속 이러고 있는 거예요.
아이고.
네.
그런 사람도 있어. 네.
병이다, 병.
네.
세 분 모두 이 노래 인기를 얻으면서 행사 뗄래야 뗄 수가 없지요.
행사.
네.
엄청나게 많이 들어왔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제가 사전에 우리 이 세 전설분들의 행사 스타일을 준비해봤거든요.
그랬어요?
그래요?
네, 한번 공개해 주세요.
예. 전설들의 행사 스타일.
스타일.
네.
네.
박상철 씨는 무조건 달려갈 거야.
무조건 달려갈 거야.
자기 노래 가사 중에 무조건 달려갈 거야.
그렇죠. 네.
뭐 그게 있었고. 무조건 달려간다는 거는 뭐예요?
보세요.
그냥?
불러만 달라 이거구나.
저는 조건이 없죠.
그 스타일이에요? 뭐예요? 조근형 뭐? 진짜.
스케줄 들어오면 그냥 가요.
예. 그냥.
뭐 박스를 놓든 뭘 놓든 딱 갔는데 앞에서부터 분위기가 굉장히 살벌해요.
예. 어. 왜?
예? 반대하고 하니까 한쪽에서는 또 뭐 지지하고 막.
아, 집회 장소예요.
집회.
그냥 돈 주니까 간 거예요. <laughs> 우리 매니저가 보낸 것도 있죠. 딱 갔는데 보니까 한 80%가 반대예요.
결사반대 막 뛰들고.
그거 어렵게 어렵게 뚫고 들어갔어요. 막 숨어서 가야 돼요. 막 이렇게. 공연을 하는데 노래 한 곡 부를 때 막 돌도 날아오고 장난.
예. 막 노래 부르는데.
다 방패 들고 노래 불러야겠네요.
아니 원래는 이제 온 김에 노래를 한 여러 곡 불러주고 뭐 메들리도 해달라고 막 하더라고요.
예.
웬걸 들어가니 두 곡을 못 부르겠더라고요.
어.
아, 저는 그 당시에 네.
그 분위기 자체가.
막 돌 날라오고 안 돼!
그럼.
막 그리고 집어쳐!
아니 왜냐면 맞아 죽을 그때 나올 때도
막 그러고.
네.
뒤로 빠져나와가지고 차도 저쪽에 먼저 숨겨놔요. 그래가지고 그렇게 온 적도 있고 뭐 조건 없이 달려갑니다. 네.
저 같은 경우는 무대에서 막 어떤 팬이 막 따라 노래를 따라 부르면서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예. 예.
어.
그러면서 마지막에 이제 악수를 청해서 제가 손을 쓱 내밀었더니 아우 배일호 씨 사랑해요 그러는 거예요, 날 보고.
예.
아하.
배일호 씨랑 좀 이미지 다른데.
그렇죠. 완전 이미지가 다른데?
그쪽은 뭐 막걸리 쪽이고
약간 막걸리 소주 맞아 막걸리다.
막걸리나 탁주, 막걸리.
저는 뭐 그래도 좀 양주 가까이 좀 많이 달라요 실제로 보면.
와인? 양주 와인? 그러니까 그렇죠.
근데 그 당시 한참 그 활동을 할 때 1호 형님이 이제 그 신토불이를 했어요.
야.
그러니까 너무 또 뭐 이렇게 꾸밀 그런 입장도 아니고 노래 자체가 그러다 보니까 기분이 싹 좋게 하진 않았죠
그래서 기분이 굉장히 불쾌하셨어요?
아무래도
전혀.
자,
근데
네.
어떤 우리가 일반 무대 이런 무대가 아닌 특이한 무대, 어떤 무대까지 난 서봤다.
행사 같은 거. 네.
동물 쪽 많이 해봤어요.
동물이요?
동물은 뭐예요?
소싸움 축제 있잖아요.
그 청도 소싸움 아니에요, 청도.
경북 청도, 예.
예, 그때는 보온이었는데
아, 보은, 네.
보은, 보은.
딱 갔어요. 근데 공연 노래를 부르는데 특별히 이제 의미를 둔다고 소싸움 하는데 안에 가운데서 노래 마이크를 무선 마이크를 주더라고요.
그, 야, 세다.
아, 그때 저는 이제 의상을 어떻게 입다 보니 빨간 옷을 쫙 입고 막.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정열적으로.
빨간 옷 소가 흥분하거든.
소 돌아버리는 새끼야, 그게.
아, 저 그거 생각 못해. 소싸움 초가 얼마 커요, 도대체.
그리고 엄청 크죠.
그렇죠.
막 걔네들 700km 나오고 그러는데.
네.
그거 소가 있잖아요. 끌고 노니까 소가 우 끌고 가는데 제가 공연하는 쪽으로 막 걸어오는 거예요.
아, 그 빨간 거 보니까 그래.
아, 직감적으로.
아, 나한테 사인 받으러 오는구나.
아니, 왠지 모르게 받칠 것 같은.
맞아, 같아. <laughs>
그래서 제가 이제 자꾸 이렇게 피하면서 저쪽 소가 이쪽으로 오면 저쪽 피하고 하니까 장내 아나운서가 더 웃겨요.
예.
저기 노래 그냥 편하게 그 자리에서 하셔도 됩니다. 아, 내가 받치게 생겼는데.
어떻게 편하게 해요?
예?
어떻게 편하게 해요?
이야.
나중에 소가 막 달려와요.
달려오는 거죠, 드디어.
저 마이크 두고 튀었잖아요.
야.
아이고, 죽을 뻔했어요.
진짜 위험했네요.
이야.
거의 무슨.
그리고 또 지금은 저 불법입니다만
예. 예.
네.
투견.
아, 투견도 갔어요?
투견이 전에
투견이요?
동물의 왕국도 아니고 무슨.
예, 전에는 투견 그 가운데 있잖아요.
야. 거기서 또 부르래?
아, 그때는 왜 그렇게 자꾸 시키더라고요.
신기하다 진짜.
아니, 무대를 만들면 돈이 들어가니까 돈 아끼려고 그런가 봐요.
예.
거기 투견 아래서 부른 적도 있죠.
임주리 씨는 그 박상철 씨처럼 뭐 특이한 무대 그런 뭐
네. 네.
특이한 행사라든가.
소싸움 현장이라든가 야, 내 살다 이런 무대에서 노래를 다 부르네 뭐 이런 거 없었어요?
아, 저도 사우나에서도 공연.
사우나?
아, 사우나?
사우나! <laughs> 아니 사우나에 목욕하는 데가 사우나 아니에요?
네. 네.
찜질방.
찜질방 거기 휴게실 거기 무대인 거예요.
감주 먹고 있고 뭐 식혜 먹고 있고.
누워서 이거 메고 땀 닦고 막 이러고 날 때 거기서 노래를 해야 되는 거여서 내가 어떻게 또 들어왔잖아요, 돈이.
누워 있고. 아유.
그러니까 일단은 우리는 이제 그 사무실에 얘기한 대로 가야 되니까. 그래서 거기서 하는데 애들이 와서 발을 갖다가 물질을 안 넣어.
<laughs> 노래 부르는데 뛰어다니고 막 이렇게.
또 아저씨들은 그 누워서 술 한잔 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막 마음대로 와서 막 춤추고 그래서 내가 아, 별일이 다 많더라고요.
아.
사실 저 한참 그 찜질방이 처음 유행 시작할 때
네네.
네.
그때 찜질방 정말 많이 했습니다, 실제로.
아, 저 초창기였기 때문에 제가 너무 깜짝 놀란 거예요.
예.
그 진짜 그런 무대가 많았어요?
예, 찜질방이
예.
많았죠.
처음으로 막 이렇게 생기고 막 그랬을 때,
오픈하고 막 오픈 기념.
그때는 내가 너무 깜짝 놀란 거야.
예. 그때 찜질방 막 대형으로 막 생기면서 홍보하려고 공연하는데
네.
응.
실제로 여자 가수분들은 이렇게 얇은 옷을 입잖아요.
네.
이렇게 무대복이 두꺼워요.
네.
저는 더군다나 막 무대 신발까지 딱 신고 그 안에 딱 들어가면요
아.
후끈하죠, 네.
죽습니다.
아, 진짜 덥겠네요.
네.
한 곡이 뭡니까?
진짜 찜질방이네.
들어가자마자 땀이 줄줄 흘려가지고 선배님 말씀대로 저희 완전히 그냥 거기서 사우나 같이 하고 나오는 게
찜질방.
아니, 드레스 입어도 땀 나거든요.
대부분. 네.
예.
근데 옷을 두껍게 얼마나 땀 나는 거야.
그러니까.
네. 그리고 한 시간씩 시켜요.
편승엽 씨는 찜질방,
세 곡 하는 게 아니고
아니 가면 이제 가수 한 명 불러가지고 그냥 한 시간 동안 쭉.
진행 겸 뭐 다 그렇게 하는 거네요. 그냥 MC 겸 가수네.
예, 예, 그냥.
쇼도 보고 뭐 다 하는구나 그냥.
아, 예.
네.
아니, 편승엽 씨는 찜질방 같은 행사는 안 해보셨어요?
많이 다녔죠.
아, 그래도?
예, 근데 전 뭐 특별한 걸 말씀을 하시길래
네.
예, 예.
정말 특별한 게 저는 기억이 안 나서 가만히 있었던 거지. 뭐 지금 말을 듣고 보니까 뭐 괴짝 같은데 위에
네.
괜찮아.
올라가서 노래,
괴짝 찜질방은 기본이구나.
예, 상자.
예, 그럼요. 찜질방에서도 많이 하고 전 땀을 또 워낙 많이 흘리는데 전 들어가기 전부터 땀 흘리는 사람인데 어떻겠어요.
예.
그러니까
열정이
대단하네.
대단하군요.
야.
대단하십니다.
아니, 그렇게 무조건 달려갔으면 이 자동차 기름값만 해도 엄청났을 것 같아요.
예.
지금 현재 제 차가 한 60만 킬로 됩니다.
요띠나 이단.
일단
60만 킬로요?
그래요?
찍으세요. 네, 확인해.
예.
네.
60만, 그러면 언제 그 몇 년 타신 거예요?
얼마나?
한 2년 담은 거죠.
2년, 1년에 30만.
2년이요?
무진장 수건 많이 하고 다녔구만, 무진장.
아니, 근데 제가요.
거의 택시 기사분들이 그렇게 뭐, 안
택시 기사도 그렇게
그렇게는 안
되지.
못할걸요?
택시 기사
될걸요.
안 되지.
그 정도인데.
2년에 60만 킬로면 거의 1년에 30만 킬로, 그러면 두 달에 지구 한 바퀴를 도시는 거예요.
그래요?
아, 그래요?
4만 킬로니까 두 달에.
오.
또 잘난 척을 해서 저도 좀 한마디 할게요.
그러게요.
아, 예, 예.
아, 예, 맞아.
아, 많이 들어줄라니까 조금 열이 받아가지고.
맞아. 아유, 편승엽 씨가 웬만해서 이런 얘기 안 하시는데 잘난 체 진짜 예, 예.
네.
그러니까 저는 비행기를 많이 탔어요.
비행기.
와우.
예, 그래서 전 비행기를 한 830번 정도?
아?
예, 그 정도 국제선 포함해서요, 횟수로.
국내선 뭐 포함해서 800.
탄 횟수가.
그럼 거기 VIP 멤버 계시겠네요. 거기 뭐 항공사에.
그렇죠. 그러니까 일반석에 앉아도.
거기 승무원보다 더 많이 탔겠는데요?
그렇죠. 일반석에 앉아 있어도 모르게 어디를 가면서 모자를 누르고 쓰고 있어도 아,
공항에서 매일 만나.
예. 뭐 태클 걸라고 하지 말고 뭐.
오세요.
뛰는 놈에게 나는 놈 있다더니 나시네요.
예.
<laughs> 죄송합니다.
뛰는 놈과 나는 놈의 차이죠.
아유, 정말 그러니까 전설은 전설이시네요, 그냥.
그러니까 키로수가 게임이 한데 비행기 거리를 한번 가면은 뭐 10,000킬로 뭐 2만 킬로인데 뭐. 와.
자, 그럼 이번에는 저 행사가는 편승엽 씨의 행사 스타일. 밤새워 내리는 빗물은 어떤 내용입니까? 밤새워 내리는 빗물. 어떤?
저만 가면 비가 왔어요.
아, 밤새워 내리는 빗물이야 진짜로?
네. 그러다 또 끝나고 내려가면
예.
그쵸?
비가 또 그쳤어요.
어.
제주에서 이제 뭐 방송사에서 녹화를, TV 녹화를 두 프로그램은 2주분을 녹화를
예. 예.
네.
하려고 정말 대거 이동을 했어요,
네.
예.
가수들이. 근데 그때 당시에 제 기억으로 제주도에 49일간인가 비가 안 왔어요, 한 방울도.
가물었구나, 계속.
아.
가물어서 식수난까지 생길 정도로, 고갈이 될 정도로.
그 정도? 예.
그런데 이제 제가 올라가서 노래를 부르는데 비가 속옷까지 다 젖었.
비가 와 갑자기. 야, 특이하다 진짜.
이야, 뭐 기우제가 따로 필요 없네.
예.
예.
그러게요.
그래서 정말 다 젖었음에도 불구하고 기쁜 마음으로 노래를 신나게 부르고 내려왔어요.
예. 예. 야, 그렇죠.
그랬더니 거기 국장님이 이 친구가 이런 노래를 불러가지고 비 오게 만든다고.
예.
녹화 자체를 못했구나.
못했어요.
오,
와우.
와, 대단하군요.
그 진짜 신기하다.
그러니까 편승엽 씨하고는
신기합니다.
예.
반대예요, 저는.
아.
어.
제가 하는 공연은 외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비가 올 듯 하다가 꼭 비가 그쳐요.
아, 반대로?
와.
반대예요. 날씨 때문에 고민되신 그 행사 관계자분들은
이야.
임주리 씨.
이런 거를 좀
저를 아니,
아, 그러니까 그러면 이제
참고를 해주시면 되겠네. 예.
요거 진짜.
앞으로 향후는 저기 가물었을 때는
예.
네.
편승엽 씨를 쓰면 되는 거고
그럼.
네, 그러면.
장마철에는 임주리 씨 쓰면 되겠네.
그렇죠. 아니, 그리고 예, 지금 방금.
진광 씨 아시죠? 그 선배님이 노래를 파도란 노래가
아, 있어요, 파도. 네.
예.
이제 방송 녹화를 딱 시작하는데 이 선배님이 노래 딱 불러요. 저기 바람이 불어온다니까 바람이 막 미치는 거야. 막 미친 듯이 딱 부니까 위에 있는 저 조명 떨어지고 나니
자부없죠. 지광 씨가
야,
저
우렁차잖아.
그래 막.
바람이 불어온다. 예.
비가 나니까 비가 막 근데 조명이 떨어지니까
야.
야, 그 가수분들은 진짜 노래대로 돼.
이게 급하잖아요. 예, 그래서 이제 방송 녹화 중이니까 이제 막 난리가 나더라고요.
야,
오.
그게 있는 것 같아요.
그거 막 섬뜩하겠다.
간절하게.
또 가수분들이 팬들이 워낙 제일 많지 않습니까?
네.
아, 기억에 남는 팬.
예전에 이제 그 외국에 갔을 텐데 외국 공연하고 이렇게 둘둘 마른 걸 큰 걸 선물을 주시더라고요.
예.
그런데 이제 그게 뭐냐고 그랬더니 악어를 통째로.
악어?
네, 악어.
예.
악어를 통째로 이제 벗겨가지고 껍질만, 가죽만.
가죽만.
악어 가죽.
예.
아이고.
그것만 이렇게 말려놓은 거예요. 그래서 그걸 뭐 벽에도 걸어놔도 되고 뭐 백을 만들 수도 있고 알아서 쓰라고 그걸 통으로 말아서 놓은 걸 기쁜 마음으로 받았어요.
예.
근데 그걸 이제 어떻게 가져가나.
네네.
근데 누가 일행 중에 한 사람이 그거 가져가면 걸린다는 거예요, 한국에.
걸린다.
그 당시에.
아, 그럴 수도 있겠다. 느낌이 또 그렇게.
예. 그래가지고서 그냥 호텔에다 놔두고 온 적이 있어요.
그냥?
예.
어휴.
아, 그 악어 가지고 그게
아유, 왜 그거 갖고.
근데 나중에 알아보니까 가격도 상당하더라고요.
야, 알아보니 얼마 정도 돼요?
엄청
벌써 웬일이야.
가격이
비싸요.
백도 몇 천만 원이야.
예.
몇 천만 원이요?
왜
그럼.
우와.
수천만 원이에요, 그게.
3, 4천만 원.
뭐.
아이고.
아니, 그런데 그거 지금에 와서 이봉원 씨, 그게 불가능한가요?
아유.
못 가져올 겁니다, 아마.
아, 인플레가 아, 그래요?
네. 구속될 수도 있어.
그럴 수도 있겠다. 이게.
네.
예.
자, 이번엔 임주리 씨 행사 스타일을 보자면요.
네.
아침에 피었다가 저녁에 지고 마는 스타일. 여기 이제 어떤 얘기입니까?
그 지역 큰 행사니까 이제 그 시장님도 계시고 다 계시는데 약간 좀 힘들었나 봐요.
예.
근데 이제 따라다라 근데 잠깐 눈을 감고 음미를 하면서 잠깐 근데 그리고 딱 떠보니까 마이크가 없는 거예요.
어이구! 마이크 어디 갔어? 떨어졌어요?
어떤 아저씨가 애를 업고 와가지고 제 마이크를 가지고 자기가 노래를 부르고 있는 거예요.
예.
어머! 짐에 피었다 가면서. 그러더니 이 손을 안 놔가지고, 아, 그래가지고 장정들에서 뺏어가지고 저를 주고 그걸 이제 치우리라 이렇게 한 적이 있어요.
마이크를 안 줘요. 아, 그 이제 이 관계자들이 와가지고.
그 제가 조는 바람에 1초간.
어.
1초 조신 건 혹시 안 들키셨어요?
여러 번 제가 졸았어요.
아, 근데 들키진 않고
아, 그게 한 분이 아니세요?
네. 이제 새벽에 들어가서 또 자고 아침에 또 나오고 우리 애가 오죽하면은 제 얼굴을 잘 몰라가지고 할머니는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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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그러고 제가 나갈 때는 그냥 왔다 갔다 하는 아줌마인 줄 생각한 거예요.
아유. 예. 아이고.
그래서 아까 얘기 들었잖아요.
그게 좀 약간 후회스럽겠어요.
예.
애기를 그렇게,
그러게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애가 엄마 나는 한 번도 엄마가 책을 안 읽어줘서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없어.
그 정도로.
할머니 밑에 살면 애들이 어렸을 때부터 화투나 하고 이렇게
아, 책 읽어줄 시간이 어딨어. 나 읽을 시간도 없는데.
그리고
재수 뛰는 거 이제 그거나 하고 그런 거만 배워.
어렸을 때부터 아이고 허리야 이런 걸 배워가지고. <laughs>
일본말이나 쓰고.
아, 우리 애가 그래서 맨날 얘기할 때 아휴,
그러니까.
아이 그러지 많이.
<laughs> 아유, 아이고, 아이고 막 이러는 거야.
네.
아.
근데 우리 이 세 분의 이 노래는 진짜 전 국민의 애창곡이잖아요.
네네.
예.
본인의 노래 외에 다른 가수의 노래를 또 즐겨 부르실 거 아니에요, 노래방
네.
네.
가시면. 어떤 노래 부르세요?
부르세요?
남자 노래, 조용필 선배님 노래.
조용필 씨 노래?
어떤 노래? 어떤 노래?
그 겨울의 찻집이요?
네, 그 겨울의 찻집.
잠깐 한 소절 그럼.
바람 속으로 걸어갔어요. 이른 아침에 그 찻집 마른 꽃 걸린 창가에 앉아 외로움을 마셔요.
와.
노래 스타일을 전부 다 저 임주리 스타일로 바꿔버리네.
오.
아름다운 제 사랑 때문에 홀로 지샌 긴 밤이여.
그러니까 원래 조용필 씨 바람 속으로
뭐야, 경련이 병나서 얼굴에.
이른 아침이 그제.
아니 진짜 임주리 씨만의 그 색깔이 딱 나오네요. 그 노래 멋있다. 그 노래 원래 또 명곡이고. 예.
네.
편승엽 씨는 주로 어떤 노래 부르세요?
어떤 노래 부르세요?
저도 좀 슬로우곡을 많이 좋아하는 편이에요.
네, 좋아하시는구나.
근데 주로 이제 립스틱 짙게 바르고를 하죠. 뭐. 저도 옛날에 많이 불렀는데.
그래요? 그래요?
네.
내일이면 잊으리 꼭 잊으리 립스틱 짙게 바르고. 아, 안 되네.
안 되는데? 아, 노래가 안 되는데 그거는 내가 보기에도.
아니 오리지널 가수분이 옆에 계셔서 그런가 봐.
실망했어요. 어떻게 노래가.
윤활유 좀 쳐줘야지요.
네.
또 우리 박상철 씨는요?
저는 태진아 선배님 팬이었어요.
아, 예.
그래서 이제 태진아 선배님 노래는 다 좋아하죠. 그대 이왕 가려거든 정마저 가져가야지 정을 두고 몸만 가리 남은 이 몸 어이하리.
가슴이
그래요.
가버린 사랑 원래 나도 불렀었어요.
이야, 갑자기 반주 없이도 잘 되네요.
아니 키를 그러니까 키가 안 맞았어요.
굉장히
키가 반주가 있으면 키가 맞는데 지금 제가
자, 그래서 저희가 인터넷 취업 포털 사이트에서 직장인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했다고 합니다.
예, 예.
직급에 따라서 회식 자리에서 선호하는 노래 베스트 5를 조사를 했다고 하는데 세 분 노래가 있을 것 같습니까?
오,
요즘에는 없을 것 같아요. 저는.
옛날에 있었지만
옛날에는 있었겠죠.
옛날에 저도 마찬가지예요.
임주리 씨는요?
저는 있을 것 같아요.
있어요. 무조건 있지.
자신만만. 네.
무조건 뭐, 내 노래는 있겠지 설마 뭐 이렇게. <laughs> 예.
자, 그럼 볼까요 한번? 회식 자리 사원급 직장 애창곡 베스트 5 5위는 소녀시대
예.
아,
지. 네.
그 요즘 직장인들 젊은 직장인들 젊은 사람들은 지.
맞아요.
그렇죠.
세대 교체가
지지 한번 해보세요, 구지성 씨. 자.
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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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 이거 있잖아요. 이런 거.
무슨 뜻인지 알죠?
지지라고 하잖아요.
더러운 거 있죠, 더러운 거.
장난하고 지지.
그렇지. 더러운 거 만지지 말라고 하는 뜻이에요.
이게 이제 아무래도 신세대 직장인들의 예, 압도적인 선택을 받은 것 같습니다. 5위가 그랬고요. 4위는?
4위는
4위. 4위.
난 이제 지쳤어요 땡벌. 기다리다 지쳤어요 땡벌.
이제 지쳤어요 땡벌. 기다리다 지쳤어요 땡벌. 혼자 사는 이 밤이 너무너무
어떤 인터뷰에서 강진 씨가 말이죠.
네네.
박상철 씨를 라이벌로 생각한다.
저 이제 라이브를 하는데 저는 사실 세대가 안 맞지 않습니까?
아, 그래요?
<laughs> 그렇죠.
왜?
약간 억울하다는 표정이에요.
아니 삼철벌인데 실질적으로 그 얘기 듣고
삼촌벌이라. 본인은 진짜 라이벌은 누구라고 생각하세요?
요즘에는 사실 박구윤이 좀 라이벌인 것 같아요.
박구윤.
돈 없어도 당신뿐이고 돈 많아도 당신뿐이고.
굉장히 대단한 게 뭐냐면 제 하는 대로 공연하면 이렇게 구경하면서 그대로 배워요.
오, 그렇습니까?
제가 환장하겠어요. <laughs> 아니 왜냐면 무슨 공연을 가면 제가 아까도 보여드렸지만 뭐 무조건 부르면 뭐 당신을 향한 뭐 임주리 임주리 막 이런 식으로 가거든요.
정말?
그대로 다 따라하고 자기가 또 개발해요.
오.
거기서 또 추가.
거기다가
굉장히 강력한 라이벌로 지금 떠오르고 있습니다.
다크호스네요, 아주.
다크호스?
네.
임주리 씨는 한국에 없어.
한국에서는 없었고 <laughs>
아, 외국에서는 머라이어 캐리, 위트니 휴스턴 뭐 이렇게.
어떻게 알았어요?
그 정도로 외국에서 한두 명 꼽아볼 정도. 네, 라이벌은. 편승엽 씨는
저도 라이벌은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
별로 없었어요.
그냥 선배님들.
배일호 씨 아니에요? 배일호 씨 아니에요?
베이로 씨.
웃음만 나오네요.
이거 보세요.
예.
미안해, 나도 모르게 그만.
아, 훌륭하시죠, 저보다 더.
훌륭하죠.
예, 저는 선배님들, 멋진 선배님들 이렇게 뵈면 아, 나도 저 연세에 저 위치에서 저렇게 멋지게 좀 하고 싶다 이런 동경을 했지 라이벌로 생각은 안 했어요.
아니, 왜냐면 또 세대 차이 느낀다.
제가 그리고 부족한 게 많은 사람이니까.
아유, 각자 열심히 하시는 분들이니까요.
네.
뭐.
예.
자, 회식자리 사원급 직장인 애창곡 베스트 5 3위는요.
네.
조용필의 여행을 떠나요.
아, 여행을 떠나요도 뭐 남녀노소 다 좋아하는
그렇죠. 이 노래 신나죠. 임주리 씨가 조용필 씨 노래를 많이 선호하시니까 잠깐 한
네.
여행을 떠나요.
소절.
푸른 언덕에 배낭을 메고 황금빛 태양 축제를 여는 길을 달려가봐요.
광야를 향해서. 네. 좋아요.
아, 이 노래만 들으면 진짜 막 어디론가 떠나고
네.
진짜 맞아요.
싶고 막 그래요.
자, 회식자리 사원급 직장인 애창곡 베스트 5 1, 2위만 남겨놓고 있는데요.
네.
1위는 마지막에 하고 이제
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2위부터 해야죠.
아직까지 세 분 노래가 안 나왔어요.
네.
그러게요.
지금까지 현재.
아, 박상철 있다고 믿는데잖아.
박상철 씨 1, 2위 중에서?
있을 것 같아요. 네.
와. 오, 저런 무슨 자신감이야? 응?
자, 그러면 2위.
베스트 5 2위는요.
응.
오빤 강남스타일. 강남스타일. 야.
오빤.
와!
오, 섹시한 강남 스타일.
맞아요. 독특한 스타일. 이거 다 10초 맞춰.
이거 이제 무슨 포승줄에 묶여가는 것도 아니고. 아니, 편승엽 씨가 뭔가 다를 것 같아요.
변수엽 씨 기대된다.
네.
진짜
기대돼요.
네.
제일 기대돼.
기대.
박수!
어떤 스타일 나올지.
와! 음악 주세요! 와, 잘한다! 변승엽!
오빤 강남스타일. 강남스타일. 오빤 강남스타일.
대망의 1위. 박상철 씨 1위 아니면은 없단 얘긴데.
진짜 1위 아니면 그 자신감.
응.
강남 스타일 나오고 나니까 찝찝하네요.
그 강남 스타일보다 더 낫다는 얘기 아니야 이게.
그러니까.
그러니까.
세계를 흔들었던 강남 스타일인데.
강남스타일 나와버릴 뻔하죠.
아, 지금이라도 바꾸시려면 바꾸고 있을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저는
아직도?
아니 근데
땀물. <laughs> 약간 자신이 없어.
아, 저는 무조건 있을 것 같아요.
네.
대망의 1위는요.
사원급 직장회사에서 1위. 네.
1위?
네.
박상철의 무조건!
네.
박상철의 무조건!
야, 축하드리겠습니다. 소감 한 말씀.
제가 저 연말 시상식 대상 받은 것보다 더 기쁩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아, 예. 네, 감사합니다.
야, 진짜 이게
네.
네.
뭐 천하의 조용필, 뭐 세계적인 무슨 뭐 싸이, 다음 물리치 박상철입니다.
그렇죠. 네.
오늘
오.
야.
근데 이게 이제 사원급 직장인들.
이야.
사원급이야, 사원급.
사원급. 네. 과장급 이상은 아니고. 사원급.
대리, 박대리, 뭐 유대리, 뭐
사원급. 네.
사실 사원이 중요한 거예요.
대리급, 뭐 사원이 중요하지.
사원이.
과장님들 사이에서는요, 조용필 씨한테 좀 밀려요.
네.
어?
1위가, 과장님들 사이에서는
아, 예.
과장, 예.
1위가 여행을 떠나요.
아, 1위.
2위가 무조건.
아, 과장님에서도
아, 그러네요.
그럼 사장님 없습니까?
2위를.
부장님이나?
사장님은 3위 더 내려가.
아, 연세 드실수록.
연세, 아유, 그 회장님들은 이제 뭐 목포의 눈물, 무슨 나그네 서름 그 이상이니까.
야.
네.
아, 근데 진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진짜 직장인들의 완전 애창곡이네요.
그러게.
노래가 이제 당신을 향한 할 때 뭐 사장님을 향한 나의 사랑은 부장님을 이거 굉장히 그게 좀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예.
우리 저 편승엽 씨하고 임주리 씨 노래는 없는데 애주가들 사이에서 1위.
1위. 아, 찬.
그렇죠.
이야, 그 진짜 애주가들한테 최고로.
네. 그리고 임주리 씨는 주부들 사이에서 1위.
애창곡 1위 맞습니다.
좋습니다.
네.
그렇습니다.